지금 보험을 가입한다 쳐봐. 보험료 가장 싼 순간 바로 지금. 대비를 할 수 있는 가장 빠른 시간 바로 지금. 지금이 가장 빠른 시간이라고. 지금 해. 지금. 끝. 들어가. When?
여보세요?
밥은 먹었어?
엄마, 몸은 괜찮아? 안 아파 이제?
안 아파. 다 나았어. 아무 걱정하지 마라.
병원비는?
엄마는 다 괜찮아. 잘 먹고 공부 열심히 하고 있어. 괜찮아, 괜찮아.
알았어, 엄마.
The CEO of Car International believes that 뭘 믿어? The firm can increase when brain cells are damaged. 뇌 세포들이 damage를 입었어. 왜? A head injury. 까지가 주어라고 했어. 끊어 읽으라고 했잖아. 여기 동사가 어디야? 보험, 그 이상의 가치를 전합니다.